누가 제페토 구리 됐냐? 이게 그럴듯해 보이지만 개똥카드예요.
라스타칸!
기계성기사 승률? 지금 오 승 일 패. 그 도적 아까 주문 파괴자 쓰는 도적한테 한 번 진 거야. 말도 안 되게. 무슨 주문 파괴자를 맞았답니다. 그죠?
조현수가 억울했으면 좋겠다.
에너지 전환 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슈르르. 아, 손패가 좀 안 좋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구원을 걸죠. 뭐 얘가 죽으면 얘가 구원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엎드려로 의심을 할 수도 있어요.
에너지 전환 중.
구원을 걸었기 때문에 합체 찬스가 나왔죠. 다 설계, 설계에 설계가 들어간 거야. 이게 이 그 하스스톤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그 감이라는 거죠. 느낌, 심리전 뭐 이런 거지. 걸려들 수밖에 없는.
나랑 폭풍우 만들래?
개짜증나. 개짜증나. 제페토랑 구원이랑 바뀌기. 엉스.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든드르드르든. 개좋아 개좋아. 버프 시켜. 그렇지. 속공 이거 다 발라갖고 그냥 버프 시켜가지고 사. 누가 제페토 구리 됐냐? 보여준다 그랬지? 내가.
우와, 무지개다.
여허! 잠깐만. 어... 얘를 잡을 수는 있어. 그죠? 그죠?
이건 제페토가 아니라 분광 렌즈가 캐리했는걸.
생각 좀 해야겠어.
접근 거부. 해치 임무 확인.
설마 대충 있겠어요? 화이팅해 그냥. 다, 다 몰아세워. 몰아넣어. 합체를 안 하는 게 나을 듯. 어? 합체를 안 하는 게 좋았겠다. 아, 안 하는 게 좋았잖아 합체는. 아, 욕심 부렸어. 아, 당연히 안 해야지 그거는. 왜 했어요? 아, 그걸 합체하고 앉았네. 진짜 순진한 애나. 와, 개바본가봐.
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
Seven.
종자실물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합체밖에 모르는 바보.
수정학 좋다. 아, 근데 게임이 왜 이렇게 그냥 재미가 있냐 이거? 재밌지 않습니까 이거? 이것도 합체하지 마. 까불지 마 현수야.
정의를 위해.
오케이. 이게 드로우도 적당히 있으면서 어, 뒷심도 적당히 있으면서 좀 혼절에 취약하긴 하지만. 그죠? 응. 좋았고.
정말 용.
오케이.
난 여기까지인가.
그래, 도적이 혼절도 잘 요즘 안 쓰면서. 전사는 그냥 뚝배기야 님들아. 전사는 그냥 꽁, 꽁승이야.
마그니 안전모자를 위하여.
명예롭게 싸우리라.
정무관 한 장 넣는 거 어떡하, 어떻게 생각하냐? 언더테이커를 넣으니까 정무관을 넣자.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어, 그거는 좀 기다려봐. 일단. 정무관을 넣는다면 수정학으로 자꾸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수정학으로 스케이트 로봇이랑 이 전류공격기를 뽑고 싶은 마음이 좀 크긴 해. 그죠? 그래서 약간 뭐 굳이라는 생각이 뭐 들기는 하는데,
에너지 전환 중. 에너지 전환 중.
제페토 무시하지 마라. 제페토는 안, 안 뺄 거다.
청소 진행 중.
정의를 위해.
자꾸 자존심 건드리지 마세요.
성문을 지켜라!
여기에 누구라도 화가 납니다.
정의를 위해.
나이스! 아니가 아니라 뭐든 돼. 무슨 느낌인지 알죠? 뭐든. 근데 이게 되면 대박인 거고. 우승인 거고 그냥. 눈물이 나는 거고.
덤벼라.
이 노래를 몰라? 네버엔딩 스토리를 모른다고?
접근 거부.
프로토콜 칠 개시.
탈취 임무 확인.
나 이거 근데 칸고르의 군대를 잘, 잘 모르겠어. 아군 기계 셋을 부활시킵니다. 합체 효과도 유지됩니다. 그럼 얘도 살 수 있다는 뜻이네?
우와, 무지개다!
그럼 얘도 살 수 있다는 뜻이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살았을 때 삼, 사로 삽니까? 일, 이로 살아요? 삼, 사로 살아요? 합체만 유지? 그러면 이 버프 받은 거는 유지되지가 않네? 일, 이로 나오겠네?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멍청이네?
불을 붙여.
우와!
슬픈 얘기 후에 사랑이 찾아오고 사랑이란 사랑이란 이유로 눈물이 나는 거고, 그러면 오직에 합체를 하면 되는 거고. 잡아봐! 잡아보시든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건데? 잡아보시든가. 나는 이걸로만 때릴 거야. 다음 턴에 이거 육 코스트 이거 써줄게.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자충마? 쟤 그거 그거 그 뭐냐 그거 하려고 그런다. 그 그거 그거 덱에서 빼놓는 거 그거 한 다음에 자충마 쓰려고 그런다.
오메가 하라 그러세요. 이거 구원이라 지금 상대가 못 잡는 거거든요. 분명히 잡을 게 있어. 저 선배가 저렇게 많은데 못 잡을, 못 잡아요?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는 거야. 각을 보는 건데, 그러면은 이거 구원 열리고 뭐 사락사락 되고 이거 칸고를 끝없는 건데 눈물이 나는 거고 홀로 걷게 되는 거고 언젠가는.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에? 기계 새끼요? 어, 이거는
저번 시즌 구 위 한 케이티. 오늘부터 다시 롤챔스 하는데 응원 가나요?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드리죠.
어, 벌써 다섯 시네? 네, 다섯 시에 같이 보려고 했었어요.
결속, 정화, 완.
홀로 걷게 되는 거공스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란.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어? 잘 막는데 상대가. 근데 은근히? 잡았어. 쳤어. 쳤어. 기계 나오면서 회복을 했어. 자충망각이 나왔어. 개짜증나네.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아, 자충망 뭐야? 자충망이 개사기인데요, 님들아? 저 어떻게, 어떻게 해요?
장난은 여기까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근데 못 잡았네?
프로토콜 칠 개시.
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가르기 다섯 번은 안 돼. 삼 코스트로 나와요. 그래서 이, 삼, 삼이야. 굳이 영능을 왜 눌렀냐, 왜 눌렀냐면 저 까부는 녀석이 저 진짜, 진짜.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난 실수 따위 하지 않아. 묻어버릴 뿐이지. 그렇게는 할 수 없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두 개요, 두 개. 기계알, 기계알. 난투를 유도하는 거야. 괜히 이거 하나 누름으로써. 근데 현실은 이게 살아가지고 개망하죠.
가로시 뚝배기 깨버린다던 로겨 오빠 어디 갔어요 유유.
상대가 잘 막네. 상대가 잘하네. 오메가만 아니면 됨. 오메가만 아니면 됨. 오메가만 아니면 됨. 불을 붙여도 어? 불을 붙여 안 되죠? 멍청이죠?
망했네. 자폭!
야, 나 내 칸고르 value 개똥이었는데도 이겼어. 그만큼 카운터다 이 말이야.
그 상대는
정무관 한 장 정도? 나 정무관까지 필요 없어. 아니, 없어도 value 적어도 이기잖아. 그래서 어, 정무관까지는 조금 too much라고 해야 될까?
명예롭게 싸우리라.
어, too much라고 좀 생각이 들고 굳이 안 해도 이김. 괜히 패만 꼬여. 다른 직업을 만났을 때 이상하게 된다. 사랑이란 사랑이란 이유로 눈물이 나는 거고 홀로 걷게 되는 거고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런 슬픈 얘기 후에 사랑이 찾아오고.
정의를 위해.
조금 천천히 천천히. 다음에 또 분광렌즈를 아마 쓸 듯?
제페토 없는데 필수 카드 맞지? 만들어야 하지? 대체 안되지? 내 말 맞지?
제페토 필수 카드지 요즘.
세발 낙지?
전사덱에도 들어가고 지금 이 기사에도 좀 써먹을 수도 있고. 그죠? 아. 와, 이거 다음 턴에 버프 바르고 속공하면 진짜 대박이겠다 님들아. 그쵸? 아, 진짜 대박이겠다. 도발 하나만 세울까 그러면?
음.
접근 거부.
정의를 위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요거 살려두면 괜히 맹독 그 발리고 막 그러니까 어 그냥 저 기계 하나 살려주고 이게 이렇게 칠 수 있도록 여기에다 버프 발려가지고 여기다 칠 수 있도록. 치사는 안 쓰잖아. 기계냥꾼이 치사가 어딨어. 다 거미폭탄이랑 맹독 로봇으로 해결하지. 그죠? 자, 하지만
우와, 무지개다.
자, 하지만 내 기계가 안 죽으면 된다는 거 아시죠?
에너지 전환 중.
이렇게 하면은 그냥 교환인데? 님들 곧 죽어도 곧 죽어도 어? 다 합체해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곧 죽어도.
생각 좀 해야겠어.
잠깐만, 어떻게, 어떤 게 좋은지 냉정한 판단을 해보자. 어, 이렇게 하고 요거 하나를 낸다. 그게 재밌나? 곧 죽어도 못 먹어도, 그죠?
움직여야 해.
에너지 전환 중.
곧 죽어도 못 먹어도 화이팅! 슬픈 얘기 후에 사랑이 찾아오고 사랑이란. 오케이. 야, 저, 저 건방진 거 보세요 진짜. 님들아, 저거 진짜 건방진 거예요. 아시죠? 어디서 나 합, 나 기계기사야? 어? 그 선 넘었다. 그거는 교환 안 한 거는? 어, 살.
야, 빛별의 축복 지금 못 써. 아, 잠깐만. 지금 못 쓰는데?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지.
그러면 진리 악스를 뽑으면 되지. 슬픈 얘기 후에 사랑이 찾아. 제페토 누가 구리다 그랬어. 제페토 누가 구리다 그랬어.
대단하군요. 행복할게요.
또 그러겠지. 분광렌즈가 캐리했다고. 분광렌즈가 뽑은 제페토가 뽑은 진리악스거든요. 죄송한데. 에? 제페토가 활약한 거예요? 아닌 거예요? 한 거죠? 슬픈 얘기 후에 사랑이 찾아오고
사랑이란 사랑이란 이유로
눈물이 나는 거고 홀로 걷게 되는 거고.